안녕하세요. 호텔천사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설치한 워드프레스를 한번 살펴보는 설치 후에 메뉴라든가 이런 것을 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난번에 수동 설치, 자동 설치로 설치해본 워드프레스 모습이고요. 별거 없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여기를 누르면은 대시보드라고 해서 이제 관리자 페이지, 이제 첫 페이지가 나오고 아주 다양한 것들인데 여기 화면을 좀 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배치를 하는 거죠. 알림판이니까. 여기 화면 옵션을 눌러보면은 이게 체크를 이렇게 체크를 다 빼버리면은 이런 식으로 되고, 내가 보고 싶은 거, 사이트 현황, 글이 몇 개가 있고 몇 개의 페이지가 있고 댓글이 몇 개가 있다, 그리고 어떤 테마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요구, 저는 이 정도만 사용합니다. 그리고 업데이트를 눌러보면은 현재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어떤 상태, 지금 최신 버전을 깔았기 때문에 최신 버전입니다 라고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업데이트가 필요하면 여기에 이제 알람이 뜹니다. 그리고 글 같은 경우는 지금 글 발행한 어떤 현황을 여기 나타내고, 여기 카테고리도 있어서 카테고리를 추가하고 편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이 달리면 여기 댓글이 나오고, 이거를 승인할 건지, 그 다음에 이제 스팸으로 처리할 건지 휴지통으로 버릴 건지 여기서 바로바로 처리 가능합니다. 그리고 외모라는 것은 테마, 그러니까 테마를 선택을 해서 지금 현재는 2023라는 어떤 테마를 지금 사용을 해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두 가지의 테마가 더 있고, 다양한 테마는 여기 새로운 테마 추가를 눌러주면은 정말 많은 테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를 만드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테마를 선택한 다음에 이제 사이트를 수정하면 편리하고요. 그냥 저같이 블로그만 운영할 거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포스팅하고 블로그에 포스팅하고, 그다음에 그 애드센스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GeneratePress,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이거예요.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미리 보기는 여기 눌러보면은 미리 보기가 됩니다. 이런 가장 전형적인 블로그 스타일이죠. 위에 메뉴가 있고, 로고가 있고, 그 다음에 메뉴가 있고, 서브 메뉴가 있고, 카테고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블로그가 있는 티스토리 블로그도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런 형태가 이거고, 설치를 마음에 든다 그러면 설치를 여기 눌러주면 됩니다. 설치. GeneratePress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국내 한번 볼까요? 구글에서 GeneratePress를 검색을 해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저도 이제 속도나 이제 간편하고 이제 단순하고 그냥 블로그만 운영하기엔 단순하고 대신에 속도가 좀 빠른 이제 테마를 찾다가 이제 발견한 게 이제 GeneratePress였습니다. 이제 블루호스트에서 워드프레스를 운영을 해봤어요. 그런데 블루호스트 같은 경우는 속도가 너무 느리기 때문에 플러그인을 사용을 해도 느리더라고요. 그래서 테마도 좀 가볍고 속도가 빠른 것을 뭐 찾다 찾다 보니까 일단은 저한테 맞는 것은 GeneratePress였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유료 결제를 해서 지금 프리미엄을 쓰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GeneratePress를 들어가면은 가격 잠시 볼게요. 여기 가격표가 나와, 프라이스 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lifetime 평생 라이선스 한번 결제하고 나면은 이제 더 이상 추가 금액이 없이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이 금액 이걸 했고요. 블랙 프라이데이 때 좀 할인된 금액으로 샀습니다. 이거는 이제 매년 59불을 내야 된다는 뜻이고, 이거는 한번 사면은 500개 웹사이트까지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뭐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면은 사이트 라이브러리가 있어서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이거는 클릭 클릭을 함으로써 자기 사이트가 이제 형성이 이제 되는 거죠. 이거는 한번 해볼 거예요.
자, 활성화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게 선택이 됐죠. 제가 사용하고 있는 활성화되어 있는 GeneratePress다. 그러면 이제 한번 사이트로 가보겠습니다. 아까 샘플하고 비슷하게 됐죠? 근데 여전히 좀 멋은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GeneratePress에서 제공한다는 뭐죠? 이거 뭐예요? 사이트 라이브러리, 요걸 한번 사용하는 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외모에서 깔린 GeneratePress를 누르고 여기서 테마 사용자 정의 위젯 메뉴, 프리미엄. 저는 프리미엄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걸 쓸 수 있군요. 그죠? 그렇군요. 그러면은 저는 플러그인 프리미엄을 사용하기 때문에 플러그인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플러그인을 추가를 여기서 새로 추가, 플러그인이 있고 여기 플러그인 업로드를 저는 프리미엄, 여기 프리미엄을 구매를 했기 때문에 받아놓은 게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플러그인 업로드를 눌러서 파일 선택을 하면은 제가 다운받아 놓은 게 여기 압축된 상태로 이렇게 zip 형태의 플러그인을 가지고 있다면 여기 업로드하여 설치할 수 있다. 그래서 zip 파일 형태 그대로 설치를 합니다. 플러그인 설치됐다고 합니다. 활성화를 시키고 플러그인을 여기에 configurator 들어가면은 아직 라이선스는 아직 안 넣었고요. 제가 나중에 넣으면 되고, 여기 보면 사이트 라이브러리를 활성화시키고 activate를 한 다음에 open site library를 하면은 이게 나옵니다. 여기가 이렇게 나오고 마음에 드는 것을 예를 들어서 제가 가장 즐겨 사용하는 게 요겁니다. 마케터라는 이 템플릿이고요. 이걸 눌러보면은 정말 전형적인 블로그 형태입니다. 그래서 Get Started를 누르고 Import theme option하고 import demo contents가 있습니다. 여기 데모 콘텐츠에 있는 이 내용이랑 theme이랑 theme 옵션이랑 다 넣을 거냐 이런 뜻이거든요. 일단은 다 넣어 볼게요. 나중에 삭제를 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더 이해를 했냐. 그래서 이해했다라고 하고 begin import를 하면은 이제 여기 있는 내용이 제 사이트에 그냥 그대로 입혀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똑같은 게 이렇게 생긴다. 거기서 내가 필요로 하는 것들을 수정해서 나만의 블로그 스타일을 바꾸면 된다. 뭐 색깔도 바꾸고 간격도 바꾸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예, 다 됐네요. View site를 눌러보겠습니다. 제 사이트예요. dentalmagazine.com. 그냥 똑같이 복사가 됐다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된 것을 이제 좀 꾸미면은, 제가 최근에 좀 만들고 있는 사이트가 이거예요. vegetarian.kr 이겁니다. 이걸 보면은 볼까요? 어떠세요? 똑같죠. 똑같은데 색하고 간격하고 이런 것을 좀 바꿨어요. 제가 바꿔서 이렇게 달력도 놓고 recent post 이렇게 놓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샘플 페이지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누르면은 이런 것도 넣고, 그죠? 이 정도 꾸밀 수 있으니까 나쁘지 않죠. 그래서 블로그를 운영함에 있어서 이 정도 퀄리티 나오니까 저는 이거를 유료 결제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나머지 부분을 한번 볼까요? 일단 외모는 아까 테마라고 했습니다. 테마 부분이고, 플러그인 같은 경우는 뭐냐? 여기 플러그인이 처음에 설치되어 있는 게 이제 두 가지 있었는데 이건 저는 삭제를 하겠습니다. 삭제를 하고, 플러그인은 이 블로그를 이제 워드프레스를 운영함에 있어서 필요한 옵션들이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그거를 무료로 이용하는 것도 있고 기능을 조금 더 넣어서 유료로 쓰는 것도 있습니다. 집으로 따지자면 제가 계속 아파트 집 몇 동 몇 호라고 했잖아요. 예를 101호예요. 여기가 지금 903동의 101호가 이제 dentalmagazine.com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집에 집을 꾸며야 되겠죠. 세탁기도 필요하고 건조기도 필요하고 뭐 인덕션도 필요하고 그렇다. 그러면은 그거를 여기서 플러그인이라는 이름으로 이걸 하나씩 설치를 하면 됩니다. 내가 필요한 것을. 그러면 이걸 어떻게 설치를 하냐? 이게 플러그인 새로 추가를 눌러봅니다. 정말 여기에 많죠? 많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것을 검색을 해야 됩니다. SEO 관련해 갖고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SEO가 이제 세 가지예요. 다운로드 수로 보면은 요스트 SEO가 500만 이상이니까 1등. 그 다음에 올인원 SEO가 2등. 그 다음에 랭스매스가 200만 3등. 얘도 이건 redirection이네요. 예. 일단 1, 2, 3등이 여기 다 위에 나옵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맞는 플러그인을 설치를 하면 되죠. 설치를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여기같이 지금 설치, 저는 이게 좀 익숙해서 랭스매스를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지금 설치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오래 걸리지 않아 이게 설치가 되고 이렇게 활성화를 하라고 버튼이 생깁니다. 그럼 활성화를 눌러줘야 이게 활성화가 되고, 그러면 이제 랭스매스 같은 경우는 이제 계정에 free를 자유롭게 쓰기 위해서는 계정에 연결해야 된다고 됩니다. Connect your account 이걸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 도메인을 이제 랭스매스 계정에 추가를 할 거냐, OK, Activate Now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랭스매스 이제 wizard, 그러니까 설정 마법사라고 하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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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누르면 가볍게 설치가 됩니다. 설정이 끝납니다. 여기 시작 마법사를 누르고 개인 블로그니까 그냥 두고, 그냥 거의 그냥 줘도 됩니다. 그냥 저장 후 다음. 구글 서비스 연결은 바로 할 게 아니기 때문에 skip step 건너뛰기, 이 단계는 건너뛰고 이제 다음 sitemap은 해야 되니까 다음, SEO 조정 다음, 사이트가 준비됐대요. 다 됐죠. 알림판으로 갑니다. 그러면 이 설정이 플러그인이 설치가 되고 설정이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플러그인을 가서 새로 추가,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하면 됩니다. 그럼 다음 설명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용자, 이 메뉴가 다음 메뉴가 사용자죠. 사용자는 눌러보겠습니다. 사용자 누르면은 지금 제가 이제 관리자로 들어가 있는 역할이 관리자로 들어가 있는 사용자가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관리자 로그인 비밀번호를 바꾸고 싶다 라고 하면은 이걸 누르고 이렇게 눌러 내려가면은 여기서 여기 있죠. 새 비밀번호 설정 이렇게 눌러주면은 비밀번호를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일 주소도 여기서 뭐 바꿀 수가 있고요. 별명도 수정할 수 있고 이름, 언어는 여기 한국어하고 영어하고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영어로 한번 바꿔볼까요? 프로필 업데이트 눌러줍니다. 다 영어로 바뀌었죠. 편한 한국어로 합시다. 한국어로 바꾸고, 그럼 사용자는 여기에요. 그 다음에 도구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져오기, 내보내기, 사이트 건강. 사이트 건강이란 것은 이제 이 사이트 상태를 체크를 얘가 자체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두 가지 권장사항 개선, 비활성 테마를 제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용하지 않는 것은 보안상 이걸 지워주는 게 좋다는 거네요. 이건 뭘까요? 뭐 이거 어쨌든 한 두 가지 정도가 제거할 수 있는 거는 뭘까요? 비활성 테마를 제거한다. 이건 충분히 할 수 있죠. 아까 외모에서 테마가 있었죠. 그럼 이제 사용하는 거 외에 나머지는 지워라. 필요 없으니까 이거죠. 그럼 이걸 누른 다음에 여기서 삭제, 확인, 똑같이 삭제, 확인, 삭제, 확인. 그럼 하나만 남습니다. 아까 그 테마들은 무료 기본 테마이기 때문에 필요시 언제라도 새로 추가해서 추가할 수 있으니까 이제 삭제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도구 들어갔고 설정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설정에 들어가면은 일반, 설정, 쓰기, 읽기, 토론, 미디어, 고유 주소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일반은 말 그대로 기본적인 사이트 제목 바꾸고, 그 다음에 주소 바꾸고, 시간대 뭐 이런 것들을 설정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쓰기, 기본글 카테고리, 기본 글쓰기를 했을 때 어떤 카테고리가 처음 기본적으로 디폴트 값으로 둘 거냐 이런 형태고요. 나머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크게 없고, 읽기, 최신 글을 홈페이지에 표시할 거냐, 뭐 이제 페이지당 보여줄 글수 이런 것들이 있고, 토론 잘 모르겠습니다. 미디어, 썸네일 크기하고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거네요. 뭐 크게 만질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고유 주소, 여기가 중요합니다. 이 고유 주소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그 뭐 썰이지만 구글 SEO상 여기에 글, 이렇게 기본적인 것은 이렇게 많이들 하는 게 숫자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포스트가 발행이 되면 P 뭐 1, 2, 3, 4 이렇게 들어가죠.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이거 보이시나요? 도메인 뒤에 이제 최식 이 제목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주소에 제목이 이렇게 되면은 구글 검색에서 좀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다라는 어떤 썰이 있어요. 실질적으로 뭐 증명된 건 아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글 이름을 여기다가 넣는 거, 요거를 선택해 주면은 좋습니다. 변경사항 저장, 업데이트 됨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이제 글을 쓰면은 제목이 이 뒤로 나옵니다. 숫자가 나오는 게 아니고. 개인정보 보호, 뭐 생성, 네, 뭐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것은 뭐냐, 이제 필요한 플러그인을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디자인, 사이트를 디자인을 그대로 써도 되고요. 이제 여기 편집을 하고 싶으면 편집을 하면 된다 라고 보면 됩니다. 이 정도까지 한번 워드프레스를 설치하고 나서 살짝 둘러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입니다.